붙어가지고.
좀 빨리 굽긴 한다.
음.
자, 한번 먹어볼게요.
비슷해?
비슷한데? 뭔가 이게 조금 더 단 느낌.
근데 축축 늘어나네.
와, 근데 맛있어.
약간 싱크로율 몇 프로 정도 돼? 그거랑?
80?
어, 진짜? 어, 그럼 많이 그건데?
아, 근데 개맛있어.
맛있어.
자, 이번 시간에는 혹시 아웃백의 오지치즈후라이 알아?
알죠?
먹어본 사람?
저요.
안 먹어봤어요.
오, 이걸 아무도 안 먹어봤어?
나 처음 들어봐.
쏨총이 말고?
왜?
아웃백 언제 가봤어?
오티치즈.
아웃백 최근에 갔다 왔어.
아, 진짜.
이게 감자튀김에 치즈를 올리는 건데 이걸 오감자로 비슷한 맛을 낼 수 있다 해서 편의점에서만 파는 재료로 오지치즈후라이 느낌 한번 내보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렇대요.
음.
좋아요.
자, 어떻게 하냐면 오감자를 먼저 접시에 깔고 그 위에 치즈를 이쁘게 깔아서 전자레인지에 2분만 딱 돌리면 됩니다.
오, 쉽네요.
음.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는 걸로.
만들어주세요.
아, 제가 해요?
네.
일단 감자를 먼저 깔게요.
대박.
감자를 깐 다음에 그 다음에 보조 요리사분들이 <laughs>
<laughs> 치즈를 좀 까줘.
아, 얘요? 예. 보조요리사.
이거를 까줄 거예요.
보조요리사. 까주세요.
기대가 됩니다.
이거 까주세요.
아, 나 나도. 얼마 정도 넣어야 되죠?
하나에서 두 개 정도 이렇게 큐브처럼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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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서 감자튀김 위에 올리는 거야.
아.
아, 손으로 뜯으라는.
수제비처럼. 그리고 아웃백 느낌 내려면 베이컨 칩도 있어야 되는데 그건 없어가지고.
아, 베이컨 좀 맛있는데.
진짜 맛있겠다.
어, 그럴싸해, 그럴싸해.
그거 이제 너의 입이다.
자, 골고루
이거를
조심해, 뒤에 치즈
넣고
이제 전자레인지에 넣어볼게요.
있어, 조심해.
네.
넣고 2분만.
2분만 돌려주세요.
2분만 돌릴게요. 제가 꺼내볼게요.
나왔습니다.
오,
오!
오, 냄새가 미쳤다.
냄새가.
우와!
비주얼은 그럴싸해요.
일단은 먼저 먹어봤던 총디가 먼저 한번 맛이 어떤지 보는 걸로.
와!
아, 나 못되네처럼 나왔을 것 같아.
찹찹.
너 못 되네잖아.
붙었나?
붙어가지고.
좀 빨리 굽긴 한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비슷해?
비슷한데? 뭔가 이게 조금 더 단 느낌.
근데 축축 늘어나는데?
와, 근데 맛있어.
약간 싱크로율 몇 프로 정도 돼? 그거랑?
80?
어, 진짜? 어, 그럼 많이 그건데?
아, 근데 개맛있어.
맛있어.
음.
근데 왜 굳었냐?
네?
그러니까 살짝 살짝 덜 돌렸어야 되는데.
너무 많이 돌린 것 같아요.
네, 그런가 봐요.
근데
치즈가 흐르듯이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러면은 30분 해도 됐을 것 같아.
이렇게 하면 맛있을 것 같아.
너무 너무 길게 했어. 좀 짧게 해서 하면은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나중에 이렇게 맥주 안주로 했을 때 간단하게 하기 딱 좋을 것 같아.
네, 딱 그런 느낌?
지금 치즈 축축한 걸 먹었는데 훨씬 나아요.
근데 치즈가 많이 넣을수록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먹어봤는데 나는 나중에 이렇게 술안주나 이런 걸 한번 해보고 싶다.
여기다 진짜 베이컨 넣어서 돌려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음.
무조건 해 먹어.
저도
집에서 친구 부를 일 있으면은 이제 간단하게 먹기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내가 요리해줄게 해놓고 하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여기다가 아니면 스파게티 소스 같은 거 살짝 넣어도 될 것 같고.
오!
오.
맛있겠다.
도전해보세요.
여기다가 재료 여러 가지 넣고 더 풍성하게 하면은 진짜 안주로서 퀄리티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모든 걸 다 편의점에서 구할 수 있다는 거. 자, 요렇게 오늘은 편의점 레시피 요거 이번에 오지치즈 후라이하고 오감자를 만들어 봤는데 다음번에 다른 편의점 레시피로 한번 돌아오는 걸로. 모두 안녕!
안녕, 기대해주세요.
안녕.